자, 오늘은 신궁의 보스레이드를 돌아보려고 하는데, 일단 이 보스레이드를 돌기에 앞서 현재까지 신궁을 키워본 경험을 얘기하자면 진짜 보스 딜만큼은 무자본으로서 일 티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신궁은 보스를 때릴 때 sniping이라는 스킬을 사용하는데 렙 백사십일 이전에는 이 스킬의 쿨 타임이 존재해서 연속으로 사용을 못하지만 이제 렙 백사십일 때 hyper skill stat으로 sniping cool time reduce를 사용하면 sniping의 쿨 타임이 사라집니다. 그리고 sniping의 스킬을 보시면 치명타 확률이 백 퍼센트인데 무자본에게는 진짜 엄청난 효과이고 타수와 스킬 퍼뎀도 좋기 때문에 무자본으로서 데미지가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더군다나 스킬 delay 또한 밸런스 패치로 인하여 굉장히 빨라졌기 때문에 현재 떠오르는 무자본 일 티어 직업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보스레이드를 돌면서 신궁이 얼마나 강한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그 전에 먼저 템 세팅을 간단하게 보고 길드 무한던전 하드자쿰, 하드혼테일, 노멀 핑크빈을 솔로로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신궁의 템셋을 보시면 백지 유니크 무기 풀강, 물댐 극극극, 그리고 아카이름의 소울 물공 십구 퍼센트, 방어구는 백이십 제 유니크 사 세트를 착용하고 있고 장갑을 보시면 보공이 극극극입니다. 그리고 어깨는 사십 제 유니크 물댐 극극 두 줄, 보스 장신구는 삼 세트 효과를 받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먼저 노도핑 상태로 길드 무한던전을 한번 돌아보도록 할게요. 신궁 같은 경우는 이제 노도핑이어도 치명타 확률이 백 퍼센트라서 딜이 꽤 잘 나옵니다. 자, 이렇게 자, 설치, 아, 소환 안 했네. 자, 이렇게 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 설치기 스킬이 아닌 제가 때리는 스킬은 무조건 치명타가 떠요. 그리고 원래 신궁 같은 경우는 멀리서 공격을 해줘야 되거든요. 멀리서 공격을 해줘야 데미지가 더 들어가는데 지금 그냥 멀리서 때리지 않고 이렇게 간단하게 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설치기 사용해주고, 자, 포인트를 보시면 천팔백만이 나왔습니다. 노도핑에다가 백지 유니크 무기임에도 불구하고 천팔백만씩이나 나왔어요. 지금 레벨에 지금 템셋으로 천팔백만이면 진짜 어마어마하게 높은 수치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간단하게 도핑을 해주도록 할게요. 병아리 쿠키 하나 먹어주고, 메밀묵 먹어주고, 사탕바구니 먹어주고, 또다시 길드 무한던전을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풀피버를 사용해서 잡아보도록 할게요. 자, 아까랑 마찬가지로 설치기 스킬 사용해주고, 자, 프리저 소환해주고, 이번엔 피버 사용해주고, 보시면 거의 백만 가까이 뜹니다. 아까 멀리서 때렸을 때 막 구십구만 이렇게 뜨긴 했는데 지금 가까이서 때리니까 이제 칠십만, 팔십만이 뜨거든요. 확실히 멀리서 때리는 게 데미지가 더 잘 나오는 것 같아요.
기본 도핑을 하니까 이번에는 이천오백만이 나왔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하드 자쿰, 하드 혼테일, 노멀 핑크빈 이렇게 차례대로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도 설치해주고 그 다음에 또 피버 사용해주고 피어싱을 사용해야 합니다. 먼저 피어싱 사용해주고, 자, 타수도 정말 좋고 데미지도 셉니다. 여기서는 sniping 멀리서 때려, 자, 멀리서 때려볼게요. 멀리서 때리면은 자, 백만 데미지가 뜹니다. 피버 사용했을 때. 자, 다음은 이제 하드 혼테일. 자, 피버 사용해주고 설치기 사용해주고 멀리서 때려볼게요. 멀리서. 자, 멀리서 때리면은 아, 데미지가 안 보이긴 하는데 어쨌든 피가 빨리 답니다. 자, 이번에는 한번 가까이서 때려볼게요. 가까이서 때리면은 어, 확실히 데미지가 확 낮아지네. 피 줄어드는 속도가 확실히 떨어집니다. 자, 설치기를 밑에 깔아주고 피버 사용해주고, 이제 여기서는 먼저 피어싱 이렇게 때려도 되나? 오, 이렇게 때리니까 다 맞습니다. 자, 이제 아랫부분. 자, 이렇게 혼테일 다 잡았고, 아, 보스 장신구 진짜 더럽게 안 뜨네. 다음은 노멀 핑크빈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도 설치기 사용해주고 이제 반짝거리니까 피버 사용해주고, 자, 거의 구십구만. 만약에 백이십 제 유니크로 바꾸면은 어, 여기 백만 뜹니다. 백만. 역시 거리 멀리서 하니까 백만이 쉽게 뜹니다. 피 다는 속도도 굉장히 빨라요. 자, 석상 전부 다 부셨고 이제 좀 멀리서 때려야 데미지가 세니까 멀리서 때릴게요. 멀리서. 와, 진짜 데미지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타수도 엄청나게 좋거든요. 거의 천장 타수여서 피도 지금 다는 속도 보면은 굉장히 빨라요. 그렇기 때문에 어, 보스 딜만 보자면 무자본으로서 신궁이 일 티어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현재, 현재는. 옛날에는 이제 카이저 제논이 무자본으로서 일 티어라고 했거든요. 그런데 이제는 어, 신궁이 무자본으로서 일 티어라고 생각을 해요. 뭐 어느 순간 좀 막힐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무자본으로서는. 그리고 신궁이 이렇게 보스뿐만 아니라 사냥에서도 엄청나게 좋거든요. 왜냐면 사냥 범위가 굉장히 넓기 때문에 원키컷도 쉽고요. 그래서 이제 무자본 일 티어는 신궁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신궁이 고자본으로서 또 딜이 낮은 게 아닌 거거든요. 초고자본으로 얘기를 하자면 이제 뭐 보마, 나로, 소마 요런 거에 비하면 당연히 구리긴 하지만 그래도 웬만한 직업보다 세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오 차 스킬이 좀 문제이긴 하지만요. 오 차 스킬 안 좋은 게 문제인데 어쨌든 신궁 얘기하자면 이제 무자본부터 중자본까지 진짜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뭐 애매한 고자본도 진짜 괜찮다고 생각을 해서 만약에 무자본부터 애매한 고자본까지 키운다 그러면 진짜 신궁 강추를 드려요. 지금 데미지가 엄청나게 셉니다. 피 다는 속도도 굉장히 빠르고 오히려 카이저나 제논보다 더 빠른 것 같아요. 지금 보스 때리는 속도가. 그래서 만약에 무자본으로 키운다 그러면 신궁 보스 딜 봤을 때 신궁 추천드립니다. 사냥도 나쁘지 않아가지고 사냥도 정말 좋아요. 와 근데 진, 와 데미지 봐. 백만이 그냥 쭉쭉 뜹니다. 백제 유니크 무기예요. 여기서 중요한 거 백제 무기입니다. 백제 무기. 레벨 백사십육에 백제 무기로 백만 데미지 뜨기가 진짜 힘들어요. 도핑을 해도 이렇게 뜨기가 굉장히 힘들기 때문에 신궁 진짜 좋고 타수도 진짜 만만치 않고 스킬 delay도 굉장히 빠릅니다. 약 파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한테 보이는, 보여주는 거예요. 진짜 보시다시피 엄청 셉니다. 그래서 신궁 이렇게 키우시는 거 추천을 드립니다. 자, 신궁 아주 가볍게 클리어를 했습니다. 그리고 깜빡하고 또 jewel을 안 보여드렸는데 jewel을 보시면 S급 두 개, A급 세 개요. 아직 S급 다섯 개를 맞추지도 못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했다시피 보스 장신구도 세 개밖에 맞추지를 못했어요. 진짜 이 템셋 치고는 어마어마하게 강하기 때문에 무자본으로 딜센 직업을 키우고 싶다 그러면 신궁 진짜 강력 추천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신궁의 보스레이드를 돌아보았는데 진짜 보스딜 보자면 오히려 제논이나 카이저보다 일 티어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무자본 딜센 직업을 하고 싶다 그러시면 신궁 정말 좋기 때문에 무자본 직업으로서 신궁 강력 추천을 드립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신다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